안녕하십니까. 김천시 농업기술센터 포도 담당자 김태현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 토양 수분 관리에 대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모든 농가마다 토양 상태가 여건이 다르기 때문에 토양 수분 관리의 정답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밭에 맞는 관수량과 관수 주기를 찾아가셔야 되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생육 단계별 물주기 방법과 내 밭에 맞는 관수량과 관수 주기를 찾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생육 단계별 물주기 방법입니다. 수액 이동기부터 발화기까지 이 시기에 수분이 부족하게 되면 발화가 불균해지고 발화가 지연되는 문제점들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기에는 충분히 관수하여 주셔야 되는데요. 전체 생육 단계에서 이 시기는 물을 주는 시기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질 양토 기준으로 이십오에서 삼십 밀리미터 칠 일 간격으로 물을 주시는데 여기에 나오는 일 밀리미터는 삼백 평에 일 톤의 물량입니다. 그럼 육백 평일 경우에는 이 톤의 물량이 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모든 토양 상태와 여건이 다르다 보니 어, 지금 말씀드리는 관수량과 관수 주기는 절대적인 것이 아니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뒤에 나오는 생육 단계별 물을 주는 시기와 줄이는 시기를 비교하면서 보시기 바랍니다. 발화부터 개화기까지는 전체 생육 단계에서 가장 수분 요구량이 적은 시기입니다. 이 시기 때 지나치게 많은 물이 들어가게 되면 신초 생장이 왕성해져서 마디가 길어지고 잎이 커지고 그리고 지상부와 지하부의 균형이 무너지게 됩니다. 이렇게 웃자라게 될 경우에는, 어, 제한된 공간 내에서 잎수 확보에 어려움이 생기고, 그리고 당장은 나의 나무가 강해 보이지만 뿌리가 발달이 약하기 때문에, 어, 힘을 못 쓰는 경우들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신초 생장기에는, 어, 물을 억제하여서 관리해 주셔야 되는데, 사질 양토 기준으로 이십에서 이십오 밀리미터 그리고 십오에서 이십 밀리미터 이렇게 일주일 간격으로 관수량을 줄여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개화기가 다가옴에도 신초 생장이 왕성할 경우에는 관수량을 더욱 줄여 영양생장을 억제하여 건조하게 관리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발화기와 비교하여서 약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가량 관수량을 줄여서 관수하시기 바랍니다. 일 차 생장조정제 처리 후 일 차 과립 비대기 동안 수분 관리는 일 차 생장조절제 처리 시 건조하게 될 경우에 생장조절제 처리 흡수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이때는 충분히 처리 전날에 관수하여 주셔야 됩니다. 이때 너무 많은 물들이 들어가서 뿌리가 상하게 된다면 오히려 역효과가 나기 때문에 적당량 관수하여 주시기 바라고, 일 차 생장조절제 처리 후 약 삼십오 일에서 사십 일간을 우리가 일 차 과립 비대기로 보고 있습니다. 이 시기 때는 세포 분열이 왕성하고, 어, 세포, 아, 과실 비대가 일어나는 매우 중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충분히 관수해 주시고 일정 수분이 유지될 수 있도록 관리하여 주셔야 됩니다. 사질 양토 기준으로 이십오에서 삼십 밀리미터 오 일 간격으로 관수하시거나 습해를 받지 않는 선에서 소량 자주 관수하여 적정 수분이 유지될 수 있도록 관리하여 주셔야 됩니다. 일 차 과립 비대기 이후에는 점차적으로 단계적으로 관수량을 줄여서 성숙을 촉진시켜 주시면 되는데요. 어, 이 사질 양토 기준으로 이십에서 이십오 밀리미터 칠 일 간격, 그렇게 수확기가 다가오면 십에서 십오 밀리미터 십 일 간격으로 관수하여서, 어, 더욱 관수량을 줄여서 성숙을 촉진시키고 품질을 향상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수확기 이후의 수분 관리입니다. 수확을 하고 나서도 우리는 과원을 꾸준하게 관리해 주셔야 되는데요. 어, 수확 후에는 내년도 양분을 저장하는 양분 축적기로서 매우 중요한 시기입니다. 이때 양분 축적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내년도 발화 불균일 및 그리고 겨울철을 넘길 수 있냐의 문제도 생기고, 그리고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내년도 과실 비대에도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 시기 때는 충분히 관수하여서 지속적으로 관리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낙엽기 이후에는, 어, 땅을 물과 함께 얼린다는 생각으로 동결층이 생길 때까지도 주기적으로 관수하여 주시고요. 그리고 겨울철에 날이, 날이 풀리는 마다, 날이 풀릴 때마다 틈틈이 관수해서 겨울철 동해해를, 아, 건조해를 예방하여 주셔야 됩니다. 이상으로, 어, 토양 물주기 방법에 대해서 마무리하고 몇 가지 참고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앞서 말씀드렸듯이 육백 평에 일 밀리미터는 이 톤의 물량이 되고, 그럼 이십오 밀리미터 같은 경우에는 오십 톤의 물량이 됩니다. 이렇게 물, 많은 물을 한 번에 줄 수 있는 곳도 있고 그렇지 않는 곳도 있다 보니 이를 보완하는 것이 점적 관수 시설입니다. 점적 관수를 사용할 경우에는 물의 이용 효율이 높다 보니 이런 식으로 관수량을 조절하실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라고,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리는 수치들은 노지 기준입니다. 내가 대형 연동하우스, 시설하우스에서 재배를 할 경우에는 온도가 높고 증발산량이 많기 때문에 지금 말한 수치에서 반으로 줄여서 소량으로 자주 관수하는 방향으로 가주시기 바랍니다.
이제는 내 밭에 맞는 관수량과 관수 주기를 찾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약 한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 방법은 양수기에 나오는 물을 직접 재어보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서 양수기에 내 이십 리터 통에 물을 받았을 때 그 차는 시간을 알 수 있게 된다면 일정 시간 동안 내 밭에 물을 주었을 때 그 시간 동안에 들어가는 물을 대략적으로 유추할 수 있습니다. 이 양은 절대적인 것은 아닙니다. 관 점적호수 시설을 할 경우에 압이 걸리다 보니 어, 지금 우리가 계산한 시간만큼 양이 무조건 들어가는 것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내 밭에 어느 무-, 정도의 물량이 들어간다는 걸 유추할 수 있고요. 두 번째 방법은 이제 농진청 박사님께서 하신 방법인데요. 내 점적호수 밑에 종이컵을 넣어서 그 물을 받는다면 종이컵이 차는 시간을 계산할 수 있으면 그 부위에 떨어지는 물의 양을 계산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내 밭에 들어가는 물의 양을, 어, 파악할 수 있고요. 세 번째 방법은 직접 눈으로 보고 만져서 판단하는 방법이에요. 포도 생육에 가장 적합한 토양 수분은 포장 용수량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입니다. 이것이 잘 파악이 안 되실 텐데, 어, 육안으로 판별하는 기준은 내가 흙을 손으로 쥐었을 때 흙이 뭉쳐지고 쉽게 부서지지 않으며 내가 힘을 가하는 부분만 부서지는 이 상태를 포장 용수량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 적합한 토양 수분이라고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즉, 내가 물을 주고자 하는 시기에 겉흙은 말랐겠지만 흙을 걷어서 실제 뿌리가 분포하는 십 센티미터 이하의 흙을 쥐었을 때 물기가 잡힌다면 지금 이 토양은 물기가 많은 포장 용수량이 높은 상태이므로 하-, 관수 시기를 하루에서 이틀 더 띄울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내 밭에 맞는 관수량과 관수 주기를 찾아가셔야 됩니다. 이상으로 이제 오늘 영상은 마무리하고, 어, 한 가지 당부 말씀드리자면 신초 생장기 때 과도한 수분 공급으로 인해서 웃자람이 발생합니다. 그렇게 되면 당장 나무는 강해 보이지만 뿌리가 약하기 때문에 힘을 못 쓰는 경우들이 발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초 생장기에는 물을 박하게 주어서 지상부는 빡빡하게, 지하부는 발달될 수 있게 나무를 키워주시기 바랍니다. 늘 말씀드렸듯이 오늘 준비한 이 짧은 영상이 조금이나마 농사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